친구 여러분, 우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는 투자 계획에 근거하지 않은 매우 흥미로운 프로젝트를 발견했습니다. 실제로 커뮤니티를 구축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추천 프로그램을 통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비디오를 시작하기 전에 재정 고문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교육 목적으로 프로젝트를 제시합니다. 이 플랫폼에 투자하고 싶다면 내 비디오를 본 후 직접 조사한 다음 돈을 넣으십시오. 비디오로 뛰어들자. 여기 프로젝트의 이름은 Unifinance. Unifinance는 분산된 금융 플랫폼, 커뮤니티 마케팅 접근 방식을 사용하여 강력하고 활기찬 커뮤니티를 구축합니다. Unifinance는 모금 또는 투자 플랫폼이 아니며 투자 또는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이 플랫폼은 전적으로 커뮤니티 구축 및 상호 재정 지원에 중점을 둡니다. 이 프로젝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읽으면 더 읽기, Unifinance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클릭하십시오. 이제 아래로 스크롤하면 여기에서 생태계를 읽을 수 있습니다. 분산 교환, 분산 자율 조직, 랩 3.NFT 및 NFT 식별자 도메인 이름, 제휴 및 staking 농장, 수입의 5%가 인도주의 활동에 사용됩니다. Unifinance의 커뮤니티 구축 방법. Unifinance의 커뮤니티 중심 접근 방식은 제휴 마케팅 개념을 중심으로 합니다. 참가자는 다른 사람을 플랫폼에 추천하고 계열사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보상을 받습니다. 보상은 UNI 및 MATIC 토큰의 형태로 지불됩니다. 참가자는 다른 사람을 플랫폼에 추천하고 계열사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보상을 받습니다. 보상은 UNI 및 MATIC 토큰의 형태로 지불됩니다. 이 플랫폼의 궁극적인 목표는 다각형 네트워크 내에서 그리고 그 이상으로 가치를 원활하게 전달할 수 있는 금융 생태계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해 Unifinance는 커뮤니티 회원의 공동 노력에 의존하여 플랫폼을 홍보하고 강력하고 지속 가능한 금융 네트워크를 구축합니다. 주요 특징. 제휴 마케팅. 제휴사는 지속 가능하고 빠르고 비용 효율적인 커뮤니티를 구축하기 위한 최적의 모델입니다. Unifinance는 블록체인 알고리즘을 활용하고 MATIC 참가자의 지원 중 100%를 커뮤니티에 배포하여 투명성과 지속 가능성을 보장합니다.
파트너를 찾으십시오. 글로벌 커뮤니티는 모두 유니파이낸스의 파트너가 될 수 있으며 각 개인은 유니파이낸스의 표준화된 블록체인 정책을 적용하여 자체 수동 수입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파트너를 찾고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것이 프로젝트의 첫 단계입니다. 직업 기회. 이것은 모금 활동의 형태가 아니며 투자, 투자 위임 및 이익 분배가 없습니다. 제휴 프로그램만 있습니다. 유니파이낸스에는 제휴 프로그램만 있습니다. 이에 대한 추천 프로그램은 추천 정책을 클릭해야 합니다. Unifinance 추천 프로그램을 통해 사용자는 친구를 당사 플랫폼으로 추천하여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추천 횟수에는 제한이 없으며 추천 횟수에 따라 적립할 수 있는 보상이 증가합니다. 추천 프로그램은 최소한의 참여, 요구사항으로 간단하고 사용하기 쉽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추천 프로그램에 참여하려면 사용자는 친구 및 가족과 고유한 추천 링크를 공유하고 플랫폼에서 메타마스크, 트러스트월릿 등과 같은 웹3 지갑을 연결할 때 referer와 참조된 사용자 모두 보상을 받습니다. 보상은 토큰의 구매 및 판매세에 의해 생성되며 추천 금액과 관련하여 보상 비율이 증가합니다. 추천 프로그램에 참여함으로써 사용자는 Unifinance 커뮤니티를 성장시키고 당사 플랫폼의 유동성 및 거래량을 늘리는 데 도움을 주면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로드맵. 그들은 2023년 5월부터 2024년 1월까지 커뮤니티 구축에 집중했습니다. 또는 프로젝트가 500 플러스 멤버에 도달합니다. UNI 토큰은 2024년 1월에 공식 토큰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IDO UNI 토큰은 2024년 5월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2024년 7월 말에 생태계를 완성합니다. 이제 지갑을 연결한 다음 지불 방법과 매틱을 입금하고 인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연결 지갑을 클릭하고 지갑을 선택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지갑을 연결하는 여러 옵션이 있습니다. 메타마스크가 있으므로 연결하겠습니다. 따라서 간단히 선택하면 다음 페이지가 열리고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액세스 제공을 클릭하면 성공적으로 연결됩니다.
성공적으로 연결한 후 ID 옵션을 사용해야 합니다. 여기에서 모든 개인 정보를 확인합니다. 즉, 결제를 입금하고 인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갑을 클릭하여 지불을 보내려면 계정 상태가 됩니다. 지불을 보내고 받는 것을 클릭하여 지불을 보내고 받을 수 있습니다. 시스템 옵션에서 추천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팀원으로서 얼마를 가지고 있으며 초대 링크를 통해 얼마나 많은 돈을 벌었습니까? 따라서 제휴 정책을 읽고 팀 구축 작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정보와 트위터 계정이 있습니다. 따라야 합니다. 업데이트가 있으면 더 업데이트 할 수